있어? 이거 치환해봐야 큰 의미 없어. 만약 너희가 아닌데요, 저희가 치환했는데요 해도 돼. 근데 이제 글쎄, 만약에 치환한다고 하면은 뭐 요 정도거든. 내가 말하는 이제 치환을 왜 할 필요가 없다 얘기하냐면은, 보통 우리가 2차 부등식 풀게 되면 x-2, x 빼기 3 이렇게 해서 풀잖아. 이거를 예상해서 x는 뭐 2하고 3 사이 이렇게 쓰는데 이 앞에 숫자가 이렇게 이쁘진 않거든. 그래서 치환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얘기한 건데, 두 분한테 소개할 때는 그래서 쌤이 들어봐 편하게 얘 A라고 하고 얘 B라고 하면은 둘을 곱해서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어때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 그냥 그렇게 풀어라 했던 거. 근데 그게 너네 푼 2차 부등식의 가장 처음에 배웠던 해법인데 그걸 또 힘들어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자, 그걸 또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억지로 제가 했던 얘기 중에 또 하나, 지수 더러우면 못해. 3의 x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1제곱 빼기 1. 얘는 다시 한번 쓰면 3분의 1에 3의 x제곱 빼기 1. 됐어? 이렇게라도 해. 자, 뒤에 거 얘는 3의 x제곱 곱하기 3의 p제곱 빼기 9. 다시 한번 쓰면 3의 p제곱 곱하기 뭐 그냥 순서만 바꿀게. 요렇게 됐어? 그럼 이제 아까 전에 하지 말라고 했던 뭐가 보여? 공통이 있지? 얘 치환해 한번 보면 치환해. K로 치환해. K는 양수. 왜? 무조건 범위 구해줘야 되잖아. 됐지? 그럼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져 얘들아? 3분의 1에 k-1 3의 p제곱에 k-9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 이 앞에 숫자가 있을 때 좀 불편한 거 맞지? 그래도 우리는 부등식은 방정식 풀듯이 풀었거든요. 그건 또 뭔 소리야? 얘를 뭘 만드는 x값, k값? 0 받는 k값 구해봐봐. 걔 누구야? 3에서 0 되지? 자, 또 얘 0 만드는 k값 구해봐봐. 그럼 누구야? 3의 p제곱분의 9. 굳이 다 했으면 이거 다 밑이 3으로 고칠 수 있지? 3의 제곱 나누기 3의 p제곱은 3의 몇 제곱? 어? 3의 제곱 나누기 3의 p제곱은 3의 몇 제곱?
그건 2만
2-p.
아.
3주 동안 한 거야 우리 이제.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돼? 분명히 우리가 <clears throat> 만약에 또 편하게 들어봐. 뭐 3k-1 그 다음에 뭐 9k-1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은 이때 k는 3분의 1 0 되고 9분의 1 0 되니까 이렇게 쓸 거잖아. 근데 문제가 뭐야? 누가 더 큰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니까 파랑이가 주황이보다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모르지? 문제 좀 더 볼게. 어쨌든 그 범위 안에 있는 x의 정수가 10개가 돼야 된다 그랬어. 근데 지금 이것만 읽어도 지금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내 말 이해돼? 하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면은 10개를 요 안에 범위 안에 가두려면은, 그치? 얘는 무조건 양수지. 그치? 그러니까 케이스 두 개 만들면 돼. 자, 고민을 덜 하고 싶으면 눈으로 보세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다 써줄게요. 쓰고 우리 고민하자. 자, 제가 뭐 하고 있죠? 케이스 나누는 거야. 그럼 내가 찾는 답은 여기에 K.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맞아요? 자, 내가 찾는 게 K의 개수야, X의 개수야?
X
그럼 다시 K가 아니라 뭘로 바꿔줘야 돼? K가 아니라 X?
X
그냥 X로? K가 누굴 치환한 거였어? 3x제곱. 3. 여기에 <clears throat> 3의 x제곱. 이렇게 고쳐줘야지. 한 번 더. 요 밑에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로 하고 하고 이렇게 고쳐줘야지. 이건 풀 수 있지? 자, 지수 확인해봐. 자, 이 3은 3의 몇 제곱?
1
1제곱. 자, 그럼 요 위에 거 내가 찾는 x는 누구랑 누구 사이?
1
1과 얘 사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그치? 그래서 정리하면은 요거. 자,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거는 2-p x 1인 거지. 됐어? 자, 이 사이에 있는 정수가 몇 개가 되게끔 해달라고 얘들아? 10개. 10개. 자, 여기서 10개 만들려면은 p 어때야 돼? P 자연수야? 가능해? 1 넣으면은 1부터 1까지야. 이 안에 정수 몇 개 있어?
몇 개? 네? 너도 그 정도 얘기할 줄 알아. 네 개. 네? 예. 나 집에 갔다 와도 돼? 내일 본다. 아 뭐야, 왜 대답을 안 해? 야, P는 자연수라며. 쌤이 자연수 나오면 두 글자 뭐 하라 그랬어? 어머나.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우리가? 아니 자연수 나오면 내가 뭐 하자 두 글자. 헉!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농담하겠습니다. 우리의 2년 뒤 목표가 뭐야? 헉! 너네 목표는 고2이니? 어?
아, 대입.
너네 고등학교 입시를 준비하고 있니 이 새끼들아? 야씨 대입이잖아! 이게 안 돼? 맨날 이랬는데? 그럼 P 얼마부터 넣어야 돼? 1 넣어봐. 1부터 1까지라고. 이 안에 정수 몇 개라고? 한 개.
네.
2 넣어봐. 1부터 0까지 말이 돼?
안 돼요.
그럼 10개 만들면 이게 맞아? 어디로 가야 돼?
네.
여기로 가야겠네. 자, 빨리 찍어. P 얼마? 아니 그거 찍지 말고 <laughs> 카메라 왜 찍어? 어? 그 찍지 P를 찍으라고 P를. 어? 얘들아 이제 4주차 되니까 좀 힘들지?
네.
어 아니야 괜찮아. 어. 앞으로 1년 반이 남았어 얘들아 힘내. 자, P에다 어떤 수 하나 집어넣어봐. 그래서 요게 10개가 되도록 그냥 하나 불러봐. 왜냐면 쌤이 그렇게 풀다가 너희한테 방법을 알려주려고 하는 거잖아.
7,
P에다 얼마 넣어볼래? 9. 그러면은 2 빼기 9는 얼마야? 마 7부터 1까지. 이거 10개 나와요? 안 나오지?
네.
보면 근데 중요한 건 넣어보면은 10개 될 수 있겠지? 근데 우리가 이거 이렇게 풀지 말고 어떻게 풀었냐면은, 자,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다음에 둘 다 등호가 있으면 제가 뭐 하라고 했었죠? 기억나요? 하나를 더하라고 했잖아. 이때 알려준 방법 중에 하나가, 너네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 1학기 이제 기말고사 때 수열을 배울 거야. 그때 요긴하게 쓰일 거거든. 이거 내가 처음 써주지 않습니다. 자, 이거 만족하는 정수 몇 개 있어?
10,
몇 개?
12개?
10개 있지, 10개? N은 정수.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손가락 합치면 몇 개야?
네.
10개지? 아이씨, 이거 10개 아니야?
네.
어머나, 흥분하게 만드네 진짜 이것들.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맞잖아. 너씨 외계인이야?
아니요.
자, 그럼 봐봐. 아, 지우야, 무시당한 느낌이어서 그런가?
네?
무시당한 느낌이어서. 나 너네 무시 안 해.
아니요.
너네 무시했으면 여기 안 들어왔어.
자, 이거 몇 개 얘들아? 아니, 손가락 쳐봐, 이 새끼들아.
아홉,
9개잖아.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자, 이거 9개. 하나 더. 이것도 몇 개야?
아홉,
9개, 그치? 자, 마지막 하나 더. 여기 지울게. 이거 몇 개야?
아,
이거, 그치? 이거는 몇 개?
여덟,
잘못 들었어요. 몇 개라고요?
2, 2, 3, 4, 5,
긴장돼요? 아, 이게 긴장된다고? 몇 개라고?
8,
8개. 자, 어떻게 한다고요? 들어와. 큰 거에서 작은 거 다 빼세요. 얘도 아, 자리가 없네. 아, 얘 똑같아. 얘도. 그리고 둘 다 등호가 있을 땐 하나를 다시 더하시고요. 둘 중에 하나만 등호가 있을 때는 더하지 마시고요. 둘 다 등호 없을 때 하나 더 빼세요. 이거 이제 일반화 시키면 돼. 일반화하는 거 뭐야? 똑같아. 둘 다 등호 있지? 어떻게 하라고?
네, 작은 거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얼마를?
1,
1을 더했더니 몇 개라고? 10개 되라고.
10개.
그럼 P 나와. 됐지? 자, 요렇게 해서 이 문제 정리한다. 네.